순복이 왜 이렇게 짖냐? 순복이 <laughs> 왜 이렇게 짖냐, 새끼야. 순복이 왜 이렇게 짖냐? 반가워서 짖는 거지, 새끼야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그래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<laughs> 순복이 반가, <laughs> 반가워서 짖는 거지, 새끼야. 일로와, 가만히 있어봐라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아이고, 순복이 요거 뭐하고 있었냐, 하루 종일. <laughs> 아이고, 순복이 반갑지? <laughs> 가만히 있어봐라, 새끼야. 가만히 있어봐라. 아이고, 깨문냐 왜. <laughs> 아이고, 순복이 요거. 가만히 있어봐. 어, 먹을 거 아니다, 새끼야. 이거 물이다. 순복이 요거 어떡하냐 요거. 자, 깐돌이 냄새 맡아. 그러면 보더콜리 칸이랑. <laughs> 아이고, 순복이. 오늘은 하루 종일 뭐하고 있었어, 순복이? <laughs> 흥분을 가라앉히고. 흥분하지 말자. 흥분하지 말자, 우리 순복이. 흥분하지 말자. <laughs> 순복이. 순복이 한 바퀴 돌아라. 기분 좋으면. <laughs> 장난감이냐, 새끼야. 오랜 한 바퀴 돌아라. 여기 바닥 젖었다. 일어나라, 새끼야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라, 순복이. 아이고, 순복이 요거. 목 아프다. 가만히 있어봐. 눈곱도 띄고, 새끼야. 형이 꼭 눈곱 띄워줘야 되냐 와갖고. <laughs> 그래갖고 동네 수컷개를 어? 팜파탈 할 수 있겠냐 니가, 새끼야. 아이고, 순복이 요거 어떻게 요거. 볼 살려고 아주. 목살 볼살에 목살에 이렇게 돌아라. <laughs> 순복이 어? 핑크백 어디 갔어? 누가, 누가 훔쳐간 거 아니냐? 핑크백 어디 갔냐? 어? 형이 어? 형이 좀 핑크백 어디다 <laughs> 너 순복이 당근마켓에서 팔았냐, 이 새끼야. 어떻게 됐냐? 이천이십사 봄 여름 신상, 신상인데 이거 어디 갔어 진짜? 뭐 없어졌어? 순복이 어디 갔어? 형이 사준 핑크백 어디 갔어? 어? 아이고, <laughs> 순복이 이거 어떻게 이거? 어디 갔어 진짜 핑크백? 어, 기다려봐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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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왜? <laughs> 물이다 물. 순복이 물 먹을 거 아니다. 물이다 이 새끼야. <laughs> 물이다 물. 목말라갖고요. <laughs> 물통 좀 들고 왔다 이 새끼야. 어, 산책하면서 <laughs> 물도 좀, 어, 나도 물도 좀 먹고 해야 되니까. 에이, 순복이 이거 어디 갔어 핑크백? 어? 순복이 당근마켓에서 팔았어. 순복이 필요해갖고 뭐 간식 사 먹으려고? 어? 순복이가 좋아하는 소세지 먹으려고? 어? 진짜 핑크백 어디 갔냐? 아주 이쁜 건데, 신상인데. 순복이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순복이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순복이 하이파이브. 순복이 있어? 이 엄마 복순이 좀 보고 올게. 어? 순복이 기다리고 있어. 금방 올게. 순복이! 순복이! 순복이 기다리고 있어. <laughs> 복순이! 복순이! <laughs> 복순이! 복순이 뭐하고 있었냐? 일로 와라. 복순이 인사 한번 하자. 반갑다. 잘 있었냐? 뭐하고 있었냐 오늘 하루 종일? 너 복순이 너 똥 밟으면 너 발로 형 자꾸 문대니까 옷 더 더러워진다 야. 가만히 있어봐라. 발로 문대지 마라 새끼야. 똥 밟았잖아 새끼야. 일로와. 니 똥 니 <laughs> 가만히 좀 있어봐라 너. 아, 제어가 안 되냐 복순이는. 가만히 좀 있어봐. 일로와. 가만히 좀 있어봐라 복순이. 순이 순이 복순이. 어, 마사지 좀 해줄게. 일로와. 태권 마사지. 어? 밥, 밥그릇은 왜 엎고 지랄이냐 <laughs> 복순이. 일로 와라. 태권 마사지다 이 새끼야. 어? 니 밥그릇은 왜 뒤집어 엎고 난리냐? 어? 어? 뭐가 불만이냐? <laughs> 복순이. <laughs> 아이고. 보세요. 복순이 <laughs> 여기다가 라면 끓여 먹으면 완전 어, 야. 이거 완전 냄비 완전 이거 <laughs> 왕초 이거 그 김춘삼이요 <laughs> 썼던 이거 냄비 아니냐 이 새끼야. 물려받았냐 이거 김춘삼한테. 어? 거지한 김춘삼한테 이거 완전 이 냄비 봐라. 이거 육이오 때 쓰던 거. <laughs> 복순이. 아이고, 복순이요. 알라봐. 이거 뭐야, 이 밥그릇 진짜. 이거 진짜 골동품이다 이거 이거. 어디 그 어? <laughs> 저기 동묘 벼룩시장에다 이거 어디서. <laughs> 아이고 복순이. 가만히 좀 있어봐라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일로 와봐. 사장님, 그, 예, 사장님, 사장님, 얘는 몇 년 정도 됐어요? 백구는? 아, 칠, 팔 년 됐어요. 제, 제, 제가 한 오, 육 년 됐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일단, 어, 일곱 살, 여덟 살 됐네. 중년이네, 우리 복순이. 복순이. 가만히 있어봐라. <laughs> 복순이, 어떡하냐. 가만히 좀 있어봐, 엄마. <laughs> 복순이. 일로 와봐. 쓰담쓰담 해줄게. 왜 울었냐? 이거 뭐냐, 너 상처, 이거. 일로 와봐라. 왜 얼굴에 이렇게 상처가 났냐, 너. 복순이. 누구한테 뭐 물렸냐, 이거. 왜 그러냐, 너. 아이고, 복순이, 이거 진짜. 그래. 깐돌이랑, 어, 보더콜리 칸이랑 강한 수컷 태양기 나지. <laughs> 복순이. 가만 좀 있어봐. 아이고, 복순이. <laughs> 라라, 태권 마사지. <laughs> 태권 마사지다, 이게. <laughs> 들어와라. 복순이 물 한 사발 들이켜라. 복순이 물 한 사발 들이켜. <laughs> 아이고, 복순이. 복순이! 복순이!